예, 원제입니다. 예, 오늘은 질문이 멈춰지면 스스로 답이 된다. 이 책에서 119페이지 예, 좀비와 해바라기에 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드물게 이 책에서 제가 게임에 대한 이야기가 두 번이 나와요. 하나는 타이탄폴이라는 게임이고 두 번째는 The Last of Us라는 이제 플레이스테이션 게임이에요. 제가 게임 하면서 느꼈던 것들, 생각한 것들, 그런 것들을 한번 간혹 이제 수행과 관련 지어서 인간의 마음과 관련 지어서 한번 글을 써보기도 해요. 어떤 분들한테는 되게 독특했을 거예요. 스님이 수행해야 되는 스님인데 이렇게 게임하는 걸 그냥 노골적으로 써도 되나? 그런데 이제 게임도 우리 저 나이대 친구들한테는 삶의 오락 요소 중에 하나예요. 예전 어른 스님들께서는 이를테면은 당신들 취미생활 같은 게 있었거든요. 그러면은 어른 스님들 뭐라 하셨냐면은 바둑이나 장기를 좀 하셨어요. 그러나 저희 세대 같은 경우에는 그런 오락 문화를 가진 사람도 있겠지만은 저희 세대 같은 게 게임을 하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근데 저는 시골에 살아서 게임을 처음부터 접해본 건 아니고 나중에 논산에서 대전으로 이사 오면서 그때 컴퓨터 생기면서 좀 게임을 했던 것 같습니다. 플레이스테이션 게임 The Last of Us라는 이제 이 게임인데, 이 게임이 좀 유명한 게 뭐냐면 2013년 이 게임이 아마 출시되었을 텐데 너티독에서 아마 나왔을 거예요. 근데 그 해 출시된 게임에서 GOTY라는 게 있어요. GOTY. GOTY가 뭐냐면 Game of the Year라는 것의 약자인데 올해의 게임, 올해의 게임인데 그 당시 2013년 GOTY를 선정하면서 가장 많은 추천수를 받았던 게임인 거예요. 1위를 결국 누가 하느냐, 그게 진짜 중요한 요소인데 The Last of Us는 그때의 1위를 한 게임이었고, 그런데 컴퓨터로는 플레이를 못해요. 오로지 이제 플랫폼이 플레이스테이션으로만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이걸 한번 해보고 싶은데 해보고 싶은데 하다가 나중에 플레이스테이션을 이제 <laughs> 제가 선물 받아가지고 <laughs> 플레이스테이션으로 게임을 했습니다. 하고서 했지만은 여러 개 했지만은 결국에 제가 이게 패드가 잘 안 맞는 거예요, 저하고. 이제 왜냐면 이 패드가 잘 맞으려거든 처음부터 이 패드를 가지고 게임하는 습관, 그런 것들이 있어야 되는데, 어렸을 때부터 이걸 한 사람들은 미국이나 일본 애들은 잘 하는데 한국 친구들은 잘 못해요. 저도 그렇고. 그래서 패드, 한국이 게임 강국입니다. 굉장히 게임을 굉장히 잘하는 걸로 유명해요. 근데 패드 게임에서는 컴퓨터 게임은 세계적인 레벨에 올라와 있지만은 패드 게임에서는 약간 미국이나 일본에 밀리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컴퓨터를 잘하지 이거는 패드는 잘 못할 것 같습니다. 자, 글을 한번 읽어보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인상적으로 플레이한 라스트 오브 어스라는 이제 플레이스테이션 게임 주된 이야기를 요약하자면 다음과 같죠. 이제 원인을 알 수 없는 이제 좀비 바이러스가 퍼진 거예요. 지구에. 그러니까 사람들이 막 폭동이 일어나고 막 서로 죽이고 막 약탈하고 그런 일들이 반복됐는데, 주인공 조엘이요. 남자예요. 근데 이 딸을 잃었어요. 그 폭동의 순간에. 그러면서 생존자 격리구역에 따로 머물면서 암시장의 밀수품을 이제 밀반입하고 판매하면서 이제 생계를 꾸려나가고 있었죠. 근데 그러다가 어느 죽어가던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한테서 엘리라는 소녀를 지켜달라는 부탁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근데 엘리가 이게 좀 유니크한 캐릭터가 뭐냐면은 좀비로부터 면역이 되는 유일한 인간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 친구가 뭐냐면은 엘리라는 이 소녀를 파이어플라이라는 이제 비밀 집단으로 데려가 달라고 그렇게 부탁을 한 거죠. 그러면서 죽었어요. 딸을 잃고 나서 폭동 사건 때문에 되게 황폐한 마음이었는데 조엘이 엘리를 만나면서 약간의 이제 유대관계를 형성하게 되고, 어떤 이 영화의 주된 주제라고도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부성애라고 해요. 그러니까 중년의 남자가 열 몇 살의 소녀를 지키면서 같이 이제 갖은 역경을 같이 헤쳐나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파이어플라이라는 이제 집단까지 이제 데려가는데 여러 일들을 겪게 돼요. 그러면서 굉장히 이제 서로가 우정과 연대감을 쌓기도 하죠. 근데 게임에서 이제 좀비들이 많이 나와요. 여러 좀비들이 나오지만 좀비들마다 특징이 있어요. 공격 형태도 다르고 약점도 다르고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공략법도 다른데, 제가 유난히 이제 좀 눈여겨보았던 좀비가 바로 clicker예요. clicker라는 게, 클릭이라는 게 딸깍 이런 소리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태엽 돌아가는 것처럼 clicker가 그냥 가만히 있으면 태엽에 감는 것처럼 따르륵 따르륵 해야 된다? 태엽 감는 소리가 나는 거예요. 어떤 생물학적 변이 과정을 거쳤는지 모르겠지만 얼굴이 없어요. 얼굴이 이렇게 뭐 맞은 것처럼 퍼져 있어요. 퍼져가지고 얼굴의 형태는 없지만은, 그래서 얼굴 부분이 뭉개져 있어서 눈과 귀와 코가 없기 때문에 인간 생존자에 대한 이제 지각 능력은 좀 떨어지게 돼 있어요. 그런데 생존자를 감지를 하면은 거기에 이제 막 득달같이 달려드는 거예요. 그러면서 무척이나 강력해지고 있죠. 근데 이제 clicker가 저기 있단 말이에요. 내가 이렇게 건물을 지나가는데 저기서 한가롭게 막 걸어 다니고 있어요, clicker가. 그럼 제가 게임 하다 말고 저 clicker 구경하는 거야.
되게 어떤 느낌을 받냐면은 클리커가 무섭다기보다는 야, 쟤 되게 여유롭다, 한가롭다, 이런 느낌을 받는 거예요. 별로 막 그냥 뭐 산책, 가벼운 뭐 상상을 하면서 그냥 슬쩍 포행 다닌 것 같아요. 이렇게 슬쩍 슬쩍 그렇게 해서 게임하다 말고, 아, 굉장히 여유로운데? <laughs> 이런 느낌을 받았어요. 물론 이제 나는 저 클리커를 해치우고 이제 앞으로 나아가야 되지만은, 근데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렇게 지켜보다가 저 클리커하고 과연 꽃하고 다른 게 뭘까? 라는 생각을 했던 거죠. 물론 클리커가 좀 괴상하게 생겼죠. 하지만 평상시에는 고개를 약간 한쪽으로 딱 떨구고서 이렇게 딸깍이는 이제 소리를 내는 모습은 되게 평화로운 거예요. 그 평화로운 모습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그리고 얼굴이 좀 퍼져 있잖아요. 퍼져 있다 보니까 약간 이제 좀 괴상한 상상일 수도 있겠지만 약간 꽃 같다는 느낌도 드는 거예요. 꽃. 근데 못생긴 꽃이죠. 되게 예쁜 꽃은 아닌데, 그러면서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클리커는 어떤 생명체에 자극이 오면, 그런 신호가 오면 거기에 달려들어서 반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클리커는 사람을 해치려는 의도성이 있는 게 아니라 자극에 대해서 자신이 반응하는 것 뿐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거 생각해 보면 끈끈이 주걱이라는 풀 같은 게 있잖아요. 우리가 흔히 알던 대로 식물인데 이제 곤충을 가둬서 그 곤충을 이제 녹여내면서 양분을 얻죠. 그리고 또 우리가 약용이라고 알고 있는 이제 겨우살이 같은 경우도 뭐냐면은 이제 나무에 기생하는 풀인 거예요. 풀인데 스스로 양분을 얻을 수 없으니까 나무에 딱 기생해서 그 뿌리 박아가지고 거기서 나무 줄기나 가지에서 올라오는 이제 영양분을 빨아먹고 사는 생물인 거예요. 끈끈이 주걱이나 당연히 이제 겨우살이는 의지나 욕망이 없죠. 살기 위해서 그런 방식으로 적응한 것이고, 또 어떤 종류의 자극에 반응하기도 할 뿐이죠. 근데 끈끈이 주걱이나 겨우살이에 관해서는 우리가 어떤 종류의 뭐 두려움을 느낄 일이 없죠. 왜냐하면 그것들은 우리를 해치지 못하니까. 근데 우리가 클리커와 같은 좀비에게 공포를 느끼는 이유는 뭐냐면은 말씀드렸다시피 그들이 인간을 해치기 때문에. 그래서 인간은 좀비가 되지 않기 위해 혹은 인간성을 유지하기 위해 그 좀비하고 싸우는 거죠. 근데 저는 좀비 영화, 공포 영화를 보면서 저는 어렸을 때부터 좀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물론 괴물이 오고 뭐 강시가 나타나고 귀신이 나타나고 그렇게 할 수 있는데 도망가야죠. 도망가긴 한데, 그런데 저는 어렸을 때부터 좀 이런 생각을 하기도 했던 것 같아요. 왜 도망가야 되지?
왜 저 좀비한테 죽으면 왜 안 되는데? 저는 그런 <laughs> 생각을 했었어요. 왜 그러냐면은 물론 순간 두려울 수도 있겠죠. 근데 좀비의 모습을 본다거나 귀신의 모습을 보면 차라리 죽는 것도, 차라리 좀비가 되는 것도 어떤 방식으로는 굉장히 편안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왜냐면 이 공포에 더 이상 매몰되지 않아도 되니까, 공포심에 휘둘리지 않아도 되고, 내가 죽으면은 이 모든 상황은 끝나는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을 어렸을 때부터 사실 종종 했었어요. 꼭 싸워서 이겨야 되나? 그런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죠. 클리커가 그런 것 같은 거예요. 제가 아까 전에 여유롭게 포행을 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다고 했잖아요. 어떤 번뇌나 괴로움이 없어요. 자극에 반응하는 어떤 생명체이기 때문에 우리 인간처럼 스스로 만들어내는 번뇌 그리고 욕망으로 인해 고통받는 경우가 없다는 거죠. 어쩌면 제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게 어렸을 때의 어떤 그런 사고 방식에 영향을 미쳐서 이런 걸 했을 거예요. 쟤는 되게 평화로워 보이는 거야. 고통이 없는 거야. 공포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인간이란 존재는 자기 스스로 욕망과 번뇌를 만들어서 그로 인해서 스스로 고통받는 존재. 제가 보기에 클리커보다 좀 어리석다는 생각을 하게 된 거죠. 물론 이제 클리커를 우리가 게임을 하다 보면 좀비를 이제 무찔러야 되는 것도 우리 인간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인간은 고결을 하니까, 제가 그래서 이렇게 썼는데 인간성이란 것은 훌륭한 방패입니다 라고 했네요. 생명이나 인간성을 운운하기 전에 인간이 좀비와 싸우고 좀비를 죽이는 이유는 지극히 단순한 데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좀비가 위험한 존재니까, 나는 죽지 않아야 되니까, 나는 살아야 되니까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약간은 다른 방식으로 나를 지키고 싶은데 그 근원적인 이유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인간은 나를 결코 잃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죽음이라는 게 우리가 사람이 죽음을 두려워하잖아요. 죽음을 두려워하는데 죽음을 두려워하는 이유가 여러 가지 있을 수가 있겠지만은 제 생각에 죽음을 두려워하는 가장 큰 이유는 아마 죽음 이후의 일에 대한 어떤 무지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물론 죽음 이후에 대해서 여러 가지 설명을 해놓은 경우가 있죠. 그리고 뭐 임사체험 같은 경우도 있어가지고 죽음 이후에 어떤 일들이 벌어진다라는 이제 그런 기록들, 증언들이 있기도 하지만 그것들이 사람마다 똑같지는 않아요. 그리고 절대적으로 진실로 정의될 수 있는 어떤 죽음에 관해서는 종교 전통마다 다르고 또한 문화 전통마다 달라요. 이런 무지, 죽음 이후에 대한 무지, 어떤 그것을 알고 싶어하는 열망 때문에 죽음이 두려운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되죠.
근데 뭐냐면은 이 좀비를 무서워하는 것, 그리고 좀비를 해쳐야만 하는 것도 사실은 그 근원적으로는 나를 잃고 싶지 않는 그런 열망이 있다고 봐요. 근데 이건 죽음에도 똑같아요. 죽음은 나를 잃는 거라고 생각하니까 죽음에 대한 공포의 감정을 가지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제가 이 공포라는 것에서 좀 신기한 거예요. 반야심경에 무유공포라는 말이 있어요. 공포가 없다. 이게 뭐냐면은 반야라는 지혜를 얻게 되면은 공포가 사라지게 된다는 거예요. 근데 공포란 건 뭐냐면은 나란 존재가 이렇게 실체로 있다는 믿음을 근간으로 해가지고 그것들이 변형된다거나 사라진다거나 혹은 알 수 없는 곳으로 간다거나 잃는다거나 그런 종류의 생각을 하게 되면은 공포를 느끼게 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야 돼요. 근데 실체 없음으로 돌아가면, 나 없음으로 돌아간다면은 공포는 나라는 실체로부터 생겨날 뿐이지 실체 없음에서는 어떤 자연스러운 흐름이고 현상이고 자극이고 반응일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게 돼요. 이런 전체의 일련된 흐름으로 가는 거죠. 인연법에 맞춘 흐름. 그런데 꼭 죽음이라는 상황, 어떤 좀비라는 약간 상상의 어떤 공포 상황을 이 아니라 하더라도 우리 일상적으로 나 자신을 잃고 싶어 하지 않는 그런 근원적인 마음, 열망, 욕망 같은 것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도 있다고 보고 있어요. 제가 이전에 다른 강연에서도 말한 것 같은데 거울을 보는 거예요. 거울을. 제가 어떤 분들한테 이런 종류의 좀 과제를 내보기도 해요. 혼자 있을 적에 거울이 있는데 거울을 보면서 자기 눈을 똑바로 쳐다보는 거예요. 거울 속에 나죠? 거울 속에 원죄죠? 그러면서 뭐 자기가 있을 수가 있죠. 뭐 자기가 뭐 영수라든지 뭐 지숙이라든지 뭐 이럴 수 있는데 거울 속에 자신을 똑바로 보면서 영수야 너 누구니? 지숙아 너 누구니? 라는 식으로 아무도 없을 때 혼자 스스로 거울 속에 나한테 물어서 그거를 5분, 5분도 길어요. 3분 동안 눈 한번 흔들리지 않고 똑바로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라고 이제 질문한 적이 있는데 잘 없을 거예요. 피하게 돼 있어요. 거울 속에 나잖아요. 평상시에 항상 끌고 다니고 항상 이것이 나라고 믿어왔고 그렇게 생각하는 나인데 거울 속에 나를 향해서 항상 같이 있고 매번 거울 보면 못 보는 나인데 그거를 5분간 지속할 수 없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게 아이러니하게 공포를 느끼게 되어 있습니다. 이 공포예요.
그런데 이게 정말 신기한 일 아니에요? 아니, 이렇게 40년간, 50년간, 60년간 끌고 다녔던 너무 익숙한 나 자신인데 나에 대해서, 나를 묻는 거에 대해서 공포를 느낀다는 게 좀 의아스러운 일 아닌가요? 너무 당연한 일이어야 되는데. 근데 저는 제 개인적인 생각인 거예요. 이건 어디 증명된 사실은 아니고, 이것이 나라는 에고가 나를 지키기 위한 수단으로서 그렇게 공포라는 감정을 만들어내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돼요. 너무나 자연스러운 일이었고 너무나 친숙한 일이어야 되는데 내가 나를 묻는 것에 대해서 공포를 느낀다는 거예요. 근데 에고는 자신의 실체가 드러나기를 원하지 않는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자기를 감추기 위한 여러 방편들, 기술들을 마련해 놨어요. 그것이 감정이라는 형태로 드러날 수도 있는 것이고, 그래서 내가 나를 묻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그런 내가 나를 찾아가고 나를 묻고 나를 의심하는 과정들이 계속된다면 이것이 수행이란 방식도 있겠고 어떤 철학이나 사고의 방식도 있겠고 어떤 종교적인 기도의 방식으로도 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그래 나에 대해서 집중을 하게 되면은 결국 나의 실체 없음은 드러나는 것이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그러나 에고는 이걸 막아야죠. 내가 실체 없다는 사실을 들켜선 안 돼 라고 해서 공포도 하고 다른 종류의 욕망도 배치해 놓고 생각, 감정 이런 것들도 다 자기를 이제 감추기 위한 수단으로 배치해 놨어요. 그러면서 나에 대해 집중하지 말고 온갖 그 집중의 대상, 관심의 방향을 바깥으로 다 돌리는 거예요. 온갖 바깥이. 바깥이라는 존재가 실제로 있음으로써 나라는 존재도 실제로 존재할 수 있는 거예요. 왜냐면 주객이란 건 주가 실체면은 객도 실체가 되거든요. 그러면서 야, 나에 관심 두지 마. 계속 바깥으로 시선을 돌려 하는 게 결국 에고의 자기 방어 기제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근데 이거는 심리 상담을 통해서도 좀 비슷하게 나타난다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제가 아는 분이 심리 상담을 진행하셨는데 보통 사람들은 심리 상담하면서 자기 어떤 성향이나 어떤 습관, 패턴, 깊은 무의식의 마음을 좀 알고 싶어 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제가 이런 말 들었어요. 그걸 처음에는 저는 저를 너무 알고 싶어요 라고 이제 되게 이렇게 기대하는 마음으로 이제 상담을 신청한다는데, 근데 상담이 점차 오래 갈수록 그리고 그 어떤 마음의 층위를 좀 깊게 들어갈수록 자신을 알고 싶어 한다는 그 처음에 그 기대나 호기심이 나중에는 사라지고 더 이상 나를 알고 싶지 않다는 식으로 거부를 한다거나 좀 이제 도망가려는 습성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사람은 표면적으로 자신을 알고 싶어 하죠. 그러나 저는 심층으로 들어갈수록, 깊은 속내로 들어갈수록 결코 자신을 알고 싶어 하지 않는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저는 또 에고의 자기 방어 기제 중에 하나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요. 나를 숨기고 싶어 하고 또한 숨겨진 나를 지키고 싶어요. 그러면서 내가 노출되고 싶지 않아요. 그러면서 나에 대한 집중을 계속 바깥으로 돌리면서 온갖 시선을 바깥 일, 바깥 사람, 바깥 어떤 상황, 경계로 팔리게 하는 거죠. 이게 저는 에고의 간교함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실 좀비가 되는 거는 무서운 일이 아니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좀비가 되면 우리가 생각, 감정, 뭐 오감, 뭐 그리고 실체감 같은 데서 사라지고서 단지 어떤 나무처럼, 풀처럼, 꽃처럼 자극에 대해서 반응하는 존재로 살아가게 되는 거죠. 좀비가 돼서 인간성을 잃어버린다고 그렇게 생각하지만 그것도 또한 무서운 일이 아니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훨씬 편안한 상태로 돌아가지 않을까. 그런데 이것들이 다 명분이라는 거죠. 나를 잃고 싶어 하지 않는다는 그런 나만의 존재감, 에고의 자기 방어, 기제가 이런 데서 나타나지 않는가 하는 생각을 하게 돼요. 제가 이게 좀비, 공포, 에고 이런 얘기를 했지만 이거 수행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사실 수행이란 건 이 바깥 대상에 대한 이제 생각이나 방향성 그런 걸 다 끊고 이제 나에게로 돌아오는 작업이거든요. 나에게로 돌아오면은 그 에고가 굉장히 싫어하는 짓인 거예요. <laughs> 이 수행이란 거는 야, 바깥으로 시선 돌려. 그러는데 왜 자꾸 나를 보려고 해? 수행이란 게 나 자신의 어떤 본질이나 근원을 탐구해가는 과정이기도 하고, 아까 전에 얘기했지만은 거울을 보면서 내가 나에 대해서 묻는다는 게 너무 자연스러운 일이어야 되는데 그것에 대해서 공포라는 방어벽을 세우는 거예요. 감정을 만들면서. 그러면서 자기 자신을 지키려는 게 어떤 에고의 본능적인 습성, 그리고 관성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그 모든 철학과 수행을 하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가장 근원적인 제1의 질문이 뭐라고 할 수 있냐면은 나는 누구인가? 바로 이 질문이에요. 우리는 그렇잖아요. 나란 존재가 너무 당연하고 이렇게 실제로 있다고 믿고 있지만은 어떻게 보면 얼토당토 않은 질문이지만은 이 당연한 것에 대해서 의심하는 것, 이것이 바로 수행의 시작점인 거예요. 그리고 그 대상은 바깥이 아니라 나라는 거예요. 어떤 중심, 근원, 이것에 대해서 탐구에 들어가는 것이 결국에 수행의 방향성이고 최종의 결과가 나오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삼법인에서도 무아가 들어가잖아요. 고정된 실체로서의 자아란 없다라는 것이 그런 사실이기도 하고, 그리고 금강경에서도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인데 그 사상 중에서도 가장 근원이 되는 아상이 무너지는 거, 해체하는 거, 사라지는 거, 그것이 어떤 깨달음으로 가기 위한 필수의 과정인 거예요. 제가 게임에 관해서 이야기를 했지만은 이 게임을 통해서도 과연 인간 존재성에 관해서 좀 저는 숙고할 수 있는 여지들이 있다고 보고 있어요. 요즘의 게임들은 또 시나리오가 워낙 좋아서 되게 많이 고민을 하게 만드는 게임들도 있어요. 그래서 단순히 뭐 이제 두더지 때리고 외계인 우주선 막 격추하고 이런 단순한 게임이 아닌 거예요. 이야기성이 있어요. 그러면서 거기에 대해서 고민을 하게 되고 또 나에 대한 성찰을 하게 되는 게임들도 제법 있습니다. 그래서 게임이 더 이상 어떤 시간 때우기나 그런 게 아니라 여러 삶의 철학적 요소들이 들어가 있고 근원적인 질문을 하게 되는 그런 요소들도 갖추게 된 게임을 저는 많이 접하면서 야, 게임 시장 엄청나게 고급화됐구나 하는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한번 이런 과제를 한번 드리고 싶어요. 제가 여러분 많은 분들에게 이런 걸 한번 시도해 보라고 했지만 거울 속의 나를 보면서 아무도 없을 때요, 혼자 있을 때만 너무 익숙한 나잖아요. 한번 해보는 거예요. 보면서 뭐 저 같은 경우에 원재 누구니? 너 누구니? 하면서 물어보는 거죠. 아마 이 작업을 해보신 분들은 없을 거예요. 이를테면 내가 영수다 하면 영수 너 누구니? 라는 식으로 물어보는 거예요. 거울 속에 나 자신을 똑바로 보고 만일 여기에 대해서 어떤 종류의 감정이 일어나지 않고 흔들리지 않고 평온하다면은 이제 이분은 수행이 굉장히 되신 분이라 생각하셔도 좋습니다. 눈빛도 피하지 않고 감정도 일어나지 않고 평온한 상태로 그 질문을 5분간 이어갈 수 있다면은 사실 대단한 거예요. <laughs> 별거 아닌 것 같죠? 대단한 겁니다. 왜냐하면 그 방어기제, 에고의 방어기제가 어느 정도 상당 부분 사라진 분이라고 저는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은 사실 그 정도 되셨으면은 수행을 굉장히 하신 분이에요. 에고가 나를 지키기 위한 방편으로서, 그런 기제로서 공포를 만들어냈는데 아무런 요동이 없고 거기에 대해서 평온함을 느끼는 분이라면은 이미 일상에서도 충분히 그 평온함을 느끼면서 살아가시는 분일 거예요. 근데 이런 한번 비결을 한번 알려드릴게요. 공포가 만약 일어난다면, 어떤 종류의 두려움이 일어난다면은 거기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나 자신을 쳐다보면서 거울 속에 너 누구니? 라고 물어보면서 공포가 밀려들면은 공포를 피하지 말고 공포를 다른 생각으로 바꾸려고도 하지 말고, 그렇다고 공포에 맞서 싸우지도 말고, 공포가 왜 생기나 그걸 분석하려고도 하지 말고 공포에 뛰어들어가 보세요. 공포에 나를 던져두세요. 그러면은 다른 종류의 변화를 느끼기도 할 겁니다. 예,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좀비와 해바라기에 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봤고, 여름날 이제 더운데 며칠 안 남았을 거예요. 근데 여름이 되니까 좋은 게 구름이 너무 멋져요. 멋져가지고 구름이 멋져서 전 좋은 것 같아요. 뭉게구름 막 위에 피어 올랐고, 그래가지고 저도 좀 덥지만 나머지 하한 거 며칠 안 남았지만은 아마 잘 지내면서 정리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한번 그러면은 이제 다음 영상 때 또 다른 주제를 가지고 한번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